안녕하세요. 신이 내린 꿀팔자 윤종신이 인도하고 김훈이가 입양한 눈물 자국 없는 말티즈 장항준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그동안 계속 예능인 활동을 하다가 육 년 만에 예, 본업인 영화감독으로 복귀한 작품입니다. 예, 예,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재밌게 보셨다면은 예, 아유 감사합니다. 아이고 사랑해요. 예. 예. 왜 재밌게 보셨다면 에스엔에스 각종 뭐 그 인스타그램 뭐 에, 페이스북 뭐 예, 이렇게 많이 남겨주시면 좋겠고요. 이게 이 여러분들의 홍보 여하에 따라서 이 작품이 제 유작이 되는지 예, 아닌지가 정해집니다. 그리고 여기 우리 옆에 있는 우리 배우들 진짜 지난 여름 정말 땀 흘렸습니다. 정말 열심히 모든 걸 걸고 했습니다. 그게 스크린에서 느껴지시죠? 네, 정말 열심히 했고 이분들, 이 배우들의, 이 젊은 배우들의 성장 앞으로 지켜봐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다들 진짜 잘, 이렇게 보면 너무 잘생겼잖아요. 근데 제가 진짜 너무 못생기게 만들어서 너무 미안합니다. 예, 아무튼 계속 응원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극장이 많이 새거네요. <laughs> 여러분들 영화 재밌게 보셨나요? 네! 재밌게 보셨으면 소리 질러! 한 번 더 크게 소리 질러! 감사합니다. 저희 이 열정, 뜨거운 열정 그대로 담아내려고 열심히 노력해서 만들었고요. 어, 여러분들 이 뜨거웠던 마음을 이 주변 지인들에게 잘 퍼뜨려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선한 영향력 <laughs> 네, 바라겠습니다. 네, 너무 감사드리고요. 즐거운 밤 보내세요. 감사합니다.
Tonight. 감사합니다. 네, 저는 리바운드의 순규 김택입니다. 반갑습니다. 저 영화 재밌죠? 네, 저는 여러분들이 이제 주변 지인분들과 가족분들과 이제 여러 번 즐겨주시는 거 얼마든지 환영합니다. 네, 오늘 이렇게 귀한 발걸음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편안한 밤 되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강호를 연기한 정건주입니다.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귀한 발걸음 정말 감사드리고요. 재밌으셨다면 입소문 언제든 환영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영화 리바운드에서 재윤 역할 맡은 김민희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저희 영화 굉장히 뜨거웠잖아요. 네, 그래서 여러분들의 뜨거운 응원과 격려와 네, 감사합니다. 홍보가 필요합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저희 높은 곳으로 한번 비상해 보겠습니다. 네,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 조심히 귀가하시면 제가 행복할 것 같아요. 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네, 영화 리바운드에서 착한 배신자 한준영 역할을 맡은 이대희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희 작년에 정말 뜨겁게 불태웠습니다. 영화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주변에 입소문 많이 내주시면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삼 차 충무로의 미래를 책임질 제이의 마이클 조단! 진우 역할을 맡은 안재홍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영화 재밌으셨나요? 네! 진짜 재밌으셨어요? 네! 저희 영화 재밌으셨다면 많은 홍보 부탁드리고요. 많은 입소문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중앙고 농구부 코치 강코치 역할의 안재홍입니다. 반갑습니다. 원래는 예, 감사합니다. 충무로의 미래를 책임질 브래드 피트였는데 지금 약간 혼동이 생겼어요. 충무로의 미래를 책임질 마이클 조단이라서 조금 뭔가가 착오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아, 저희 영화 저, 드디어 내일 개봉합니다. 박수 한 번만 주세요, 여러분. 저희 정말 장항준 감독님 이하 모든 스태프 배우분들 정말 열심히 달려왔고 지금 이렇게 여러분들 웃고 계신 얼굴 보니까 너무 너무 좋은 에너지를 많이 받아가는 것 같습니다. 어, 저희 영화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사진 많이 찍어주시고 여러분들 어, 지인분들, 가족분들께 저희 영화 많이 추천해주시고 어, 에스엔에스에도 많이 홍보해주시면 저희가 지금 실시간으로 들어가서 좋아요를 폭격을 하고 있습니다. 아주 많은 홍보와 사랑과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행복한 밤 되세요. 감사합니다.
네, 저희가 내일 개봉에 앞서 오늘 저기 좀 미리 선보이는 게 있는데요. 저희가 리바운드 팀이 여러분들 모두를 응원한다 라는 두 팔 벌려 챌린지라고요. 강양현 코치의 마지막 제스처 여기 우리 감독님과 배우분들이 하실 텐데 많은 사진 찍어서 올려주시고 여러분들 나중에 동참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하나, 둘, 셋. 네, 감사합니다. 자, 끝으로 여러분들께 인사드리고 퇴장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